아루 새끼 잘생겼 새끼.
아루는 여자애 아니에요?
맞아.
근데 새끼라니 여자.
가끔씩 코트 같은 거 입을 때 백팩이 좀 그렇거든요. 전반적으로 다 깔끔해요.
방구님도 왔어요.
어, 안녕하세요. 아, 다른 거 보러 왔습니다.
어, 되게 이것도 되게 수납 공간이 진짜.
예, 이거는 롤타로 <laughs> 가방인데요. 이게 외국에서 라이더들이 되게 많이
아, 와, 이거 특이하다. 접는. 아.
그래서 이제 뒤에
아, 그 저번에 영상 찍으셨던 데가 여기군요.
네, 여기에요. 저 자리에요, 저 자리.
아. 아니, 그러니까 저기 뭐 밖에서 약간 그때 뭐 축구 보셨던가 봐요.
그리고 어. 네, 맞아요.
네.
그 저쪽 저쪽에서 보고. 제 지인 지분율 제일 많이 갖고 계신 의완님. 의완님 오늘 와주셨어요.
또 왔습니다. <laughs> 이거 믿고 올 수 있습니다.
어, 네.
있어요.
아, 그래요?
예, 소가죽 위에 소가죽 부분만 빼셔가지고 드라이클리닝 맡기시면 되고요. 그,
근데 아까도 매봤는데 사실 이게 딱 이렇게 마, 맞아가지고 들고 다니기 되게 그런 거 찾았는데 딱 그래서 딱 되게 좋더라고요.
네,
안 그러면 너무 처지거나 약간 막 이래서 했는데.
맞습니다. 예, 맞아요. 그리고 tote로도 이렇게 쓰실 수 있고.
네.
네, 어, 이틀 동안 저는 여기 gear3의 행사를 좀 도왔어요. 그래가지고 어, 많이 오실까봐 걱정도 했는데 생각보다 되게 많이 와주셨고, 뭐 유튜버 같이 유튜브 하시는 분들도 와주셨고, 그 다음에 처음 뵙는 구독자분들도 계셨고 해서 너무 저 나름대로 되게 좋은 시간이었습니다. 그리고 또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를 알릴 수 있어가지고 다시 한번 더 유튜브의 힘이 크다라는 것도 배웠고요. 네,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만나 뵀던 많은 분들 감사드리고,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또 봐요. 아, 저는 좀 고민을 하다가 요 십 주년 가방 요거를 구입했거든요. 이게 그냥 토트백으로 쓰기 좋아서 이거를 구입했고, 이거의 포인트는 요거였습니다.